네, 이제 피부와 영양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부와 영양소에서 이제 지용성 비타민과 수용성 비타민이 있는데요. 이제 지용성 비타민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지용성 비타민 대표적인 게 뭐예요? 비타민 A. 예, 레티놀이죠, 레티놀. 이 레티놀은 어떠한 역할을 하냐? 상피 보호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세포를 형성하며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주름과 각질을 예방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용성 비타민에서 비타민 A를 주의 깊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결핍되었을 때 뭐 야맹증이라든지 피부 각화증이라든지 건조증, 색소 침착, 탈모 현상이 일어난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비타민 A 딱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비타민 A가 그러니까 지용성 비타민이 결핍되었을 때, A가 결핍되었을 때 어떤 결핍증이 생기는지까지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이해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비타민 D. 이제 비타민 D 하도 들어갖고 다 알아. 얘는 예, 자외선으로부터 받는 그런 비타민인데요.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항구루병 비타민이에요. 예, 뼈가 튼튼해지는. 그래서 자외선 피부의 합성해서 가능하고요. 결핍되었을 때는 뭐 구루병이라든지 골연화증, 그러니까 이 뼈가 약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 D가 우리 뼈의 생성을 많이 관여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비타민 E. 예, 토코페롤 항산화 제품이죠. 항산화, 지용성의 항산화 제품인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있죠. 항산화 제품, 호르몬을 생성하고 임신 등 생식 기능에 관여하고, 뭐 노년기의 갈색 반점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그래서 이 비타민 E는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한다라는 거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K, 은혈성 비타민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세혈관의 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비타민 K 같은 경우에 예민 피부나 모세혈관 확장 피부나 그런 피부에 복용하거나 이 비타민 K로 만든 화장품을 사용하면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고요. 결핍되었을 때는 출혈이라든지 습진 피부염에 노출되기 쉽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지용성 비타민이 있어요. 지용성 비타민 너무 많죠? 너무 많은데 여러분들 책을 한번 쭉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시험 문제에 나왔던 부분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예, 비타민 B2, B2에 밑줄을 쫙 그어주세요. 비타민 B2, 저 리보플라민 안 나오네요. 뭐가 잘못됐나 봐요. 리보플라민 꼭 기억하세요. 얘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예, 성장 발육 촉진이라든지 피지 분비 조절을 한대요. 그 다음에 네, 보습력과 피부의 탄력을 증진한대요. 그러면 비타민 B2는 리보플라민은 꼭 잊으시면 안 되겠죠? 그랬을 때 여기 결핍증 시험에 나왔어요. 결핍되었을 때 어떤 질환에 걸리냐? 구순 구강염에 그래요. 입안에 허는 그런 구강염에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타민 B2는 리보플라민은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쭉 보시다가 예, 여기 비타민 C. 아까 지용성에서 항산화는 비타민 E라고 했다면 토코페롤, 여기에서는 비타민 C, 수용성에서는 항산화 제품은 비타민 C라고 꼭 이해하시고요. 비타민 C는 만병통치예요. 만병통치. 모든 피부에 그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신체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용성이 좋은 게 뭐예요? 우리 지용성 같은 경우에는 과다하게 복용됐을 때 문제가 발생돼요. 우리 몸에 축적되기 때문에. 하지만 수용성 비타민의 좋은 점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내가 필요로 하는 영양분만 흡수하고 그 외에는 다 배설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과다 복용을 했을 때 부작용은 없어요. 하지만 낭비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비타민 C에 밑줄 쳐주고요. 얘는 모세혈관, 뭐 콜라겐, 히아루론산 합성, 멜라닌 세포 형성하는데 억제, 뭐 유해산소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즘 뭐 이제 이 비타민 H, 비오틴이 조금 뜨고 있어요. 왜냐? 기능성 화장품에 탈모가 들어갔거든요. 탈모가 들어가서 그러면 탈모의 성분에 어떤 성분이 들어갔느냐라고 시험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 조제관리사에서는 이게 나왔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나오진 않았지만 왠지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타민 H, 이 비오틴은 예, 탈모 예방에 효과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P. 아까 지용성에서는 비타민 K가 모세혈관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비타민이었다면 수용성에서는 비타민 P가 모세혈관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기질에서 이제 시험에 나왔던 게 칼슘이에요. 칼슘 밑줄 쫙 쳐주시고 어떻게 나오냐? 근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성분은, 영양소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칼슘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맞으시겠죠? 그래서 칼슘 딱 하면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거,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그런 무기질 영양소라는 거. 그 다음에 인 한번 쭉 보시고요. 인 같은 경우는 체액의 pH 조절. 우리 체액의 pH가 몇이라고 했죠? 네, 7.5예요. 7.5. 거의 뭐 약 알칼리기 때문에 7.5에서 9.5까지도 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체액의 pH를 인이 조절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마그네슘 삼투압. 예, 삼투압 작용은 뭐냐면 예, 주고 나오고 하는 그런 작용을 가리켜서 삼투압 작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가끔 우리가 눈떨림 현상이 일어날 때 야, 너 마그네슘 부족해 라고 말을 하죠. 네, 그만큼 예, 근육의 활성을 조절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투압 작용으로 인해서 근육 활성을 조절해주기 때문에 마그네슘, 네, 시험은 나오진 않았지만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 근육이 막 떨림이 나는데 눈떨림 현상이 일어났으면 아, 내가 마그네슘이 부족하구나 하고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칼륨. 칼륨 같은 경우 예, 노폐물 배설 촉진, 항알레르기 작용, 혈압 저하 작용이 있대요. 그 다음에 황 같은 경우에는 예, 케라틴의 합성에 관여해요. 케라틴 거의 우리 네, 몸은 이 케라틴 단백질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몸, 모발, 손발톱을 구성하는 케라틴이 부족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딱 나오네요. 네, 윤기가 없고 거칠어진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발톱에 윤기가 없고 거칠어지면 아, 나의 영양소에서 황이 부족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황을 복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연. 아연 한번 쭉 보시고요. 요오드 밑줄 쫙 쳐주세요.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시험 문제. 얘는 갑상선 호르몬에 관여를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무기질에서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게 칼슘과 요오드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역이에요. 면역. 이제 영양소를 잘 먹어. 왜 먹어요? 우리 몸에 면역력이 생기기 위해서 그 영양소를 먹은 거 아니에요. 섭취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에 이제 면역력이 생겼어. 이제 면역에는 보세요. 자연적 획득 면역과 인공적 획득 면역으로 이렇게 나눠져요. 그러면 자연적 획득 면역에서 능동 면역과 수동 면역으로 또 나눠지는데, 능동 면역은 뭐냐?
살아있는 병원체에 노출이 된다라고 딱 돼서 뭐냐? 내가 지금 감기에 걸렸어. 지금 가장 유행하는 게 코로나죠. 그러면 코로나 지금까지 내 몸에 그 항체가 없는 거야. 이 바이러스의 항체가 없는 거야. 근데 내가 코로나에 대한 내 몸에서 항체가 생기게 되는 게 앓고 일어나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나서 이제 건강해졌어. 그랬을 때 생기는 게 바로 능동 면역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병원체를 이겨냈을 때 생기는 게 바로 능동 면역이고요. 수동 면역은 뭐냐? 내가 엄마 뱃속으로부터 면역을 타고났어. 그래서 우리가 세상 밖으로 나와서 죽지 않고 지금까지 살아갈 수 있는 게 바로 엄마의 면역을 모체로부터 받은 이 수동 면역으로 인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정 기간은 엄마의 모체로부터 이렇게 항체를 받았어. 그래도 받고 건강하게 살 수 있지만 또 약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인공 획득 면역을 얻게 되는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능동 면역. 네, 예방접종. 우리가 태어나서 뭐예요? 뭐 결핵도 맞고 B형 간염도 맞고 수두도 맞고 이런 것들이 바로 능동 면역이에요. 내가 아프지는 않지만 이 항체를 내 몸 안에 넣어서 항체가 생기게끔 유도하는 것이 바로 능동 면역의 예방접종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인공적 획득 면역이에요. 인공적으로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동 면역, 예, 감마 글로불린 이 항체를 주입해. 이게 뭐냐? 내가 지금 만약에 지금 내가 코로나에 걸렸어. 근데 항체가 아니 그 예방접종 약이 만들어졌어. 내가 지금 아플 때 그 주사를 주입하는 거, 그 항체를 주입해서 이겨낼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수동 면역. 내 몸에서 약해져 있는 부분을 항체를 넣어서 이 바이러스를 싸워 이겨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수동 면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면역은 자연적 획득 면역과 인공적 획득 면역을 꼭 이해를 하셔야 돼. 그래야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래서 자연적 획득 면역, 능동 면역과 수동 면역, 능동 면역, 내가 앓고 나은 거, 항체가 생긴 거, 수동 면역, 모체로부터 받은 면역. 그 다음에 인공적 획득 면역은 내가 예방접종에서 얻은 항체. 그 다음에 수동 면역은 내가 앓고 있을 때 그 항체를 집어넣어서 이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수동 면역이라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